안녕하세요. 헤이피트 아나운서 박지슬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너, 필라테스, 요가 강사분들에게 가장 핫한 PT 스케줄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우선 스케줄 메뉴에 들어가면 월간 달력이 보이고 트레이너 이름 옆에 좌측부터 오늘 진행한 수업수와 진행할 수업수, 이번 달에 진행한 누적 수업수를 나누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우측 화살표를 클릭하면 다른 트레이너의 스케줄을 확인할 수도 있고 센터 전체 직원의 일간 스케줄과 그룹 예약 시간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룹 예약 시간표에는 수업의 정원과 신청자 수가 표기되어 있고 클릭 시 상세 회원 목록과 대기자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월간 스케줄로 돌아가 볼까요? 월간 스케줄에서 확인하고 싶은 주간을 터치하면 주간 스케줄로 벌어지고 일자별 스케줄은 시작 시간과 회원 이름으로 표기되어 한눈에 예약 내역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회원이 수업 신청을 했거나 신청 수업을 트레이너가 확정하면 파란색, 수업이 노쇼되면 노란색, 취소를 했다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물론 노쇼되거나 취소된 시간대에 다른 회원이 신청할 경우에도 별도 표시됩니다. 자, 그럼 벌어진 주간 스케줄에서 확인하고 싶은 날짜를 클릭하면 일간 스케줄로 이동합니다. 화면 상단에는 일 대일 PT 수업수, 그룹 예약 수업수는 물론 OT, 운동검사와 같은 기타 수업수도 상세히 표기되고 있습니다. 아래 시간대별 스케줄을 보면 해당 회원의 이름과 함께 오늘 수업이 몇 회차인지, 앞으로 미래에 예약된 수업은 몇 회인지, 회원이 총 결제한 횟수까지 표기됩니다. 결제 후 첫 수업은 파란색으로, 마지막 수업은 빨간색으로 표기되니 회원 관리가 더욱 용이해지겠네요. 예약된 스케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당 스케줄에 대한 모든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약 상태를 클릭하면 지금까지 언제, 몇 시에, 몇 번째 수업을 진행했는지까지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고, 예약 현황을 클릭하면 트레이너가 입력한 스케줄인지, 회원이 신청한 수업인지, 누가 취소하고 노쇼했는지 등 해당 시간대에 있었던 모든 예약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회원의 프로필을 클릭하면 예약 내역, 운동검사, 결제 내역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트레이너가 회원의 스케줄을 넘어 건강관리까지 피트 애플리케이션 하나로 모두 가능해진 겁니다. 현장에 필요한 피트 스케줄의 핵심 기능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상 예약인데요. 앞으로 있을 스케줄을 트레이너가 미리 계획해보는 기능입니다. 회원에게 알림도 가지 않고 수업 수에 카운팅도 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삼, 사십여 명의 회원을 관리하는 트레이너에게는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가상으로 짜본 스케줄을 확정할 땐 터치 한 번으로 오케이! 만약 실제로 수업을 했음에도 깜빡하고 확정하지 못했다면 별도 알림으로 확정 또는 삭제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스케줄 오픈 클로즈 기능입니다. 개인의 스케줄을 회원들에게 공개하기 부담스러운 트레이너들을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기본 설정은 모든 시간대가 close이지만 공개하고 싶은 시간에만 오픈으로 설정하여 해당 시간대에만 회원이 예약을 신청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스케줄 관리는 물론이고 트레이너의 프라이버시까지 보호받을 수 있겠네요. 와, 정말 피트니스 예약 애플리케이션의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 피트가 야심차게 출시한 피트니스 스케줄 관리 애플리케이션 기대해도 좋습니다. 지금 시작해보세요.